어제 모비스와의 경기 때도 김동욱 선수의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요. 골밑에서 최현민의 득점입니다. 자, 방향을 틀면서 페인트 존에서 살짝 뺍니다. 리온 윌리엄스. 자, 공격 제한 시간 계속 가는데요. 다시 한번 4초 올려놓습니다. 리온 윌리엄스의 2점. 김동욱입니다. 아, 김승원 선수가 받아주고요. 먼 거리에서 이현민의 석점 들어갑니다. 이현민 선수가 오리온스에 가서 적응을 정말 잘했어요. 최진수입니다. 수비는 최현민. 자, 올라가 보는데요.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3포인트 최진수. 자, 이렇게 되면 최진수 선수가 서서히 올라올 수 있겠어요.
네.
기량이 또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랜스 골번이 나와 있습니다. 고양 오리온스. 이현민이 쏩니다. 들어갑니다. 이현민 1쿼터에만 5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는 전태풍. 미스매치인데요. 돌아섰습니다. 빼주는 과정에서 가로채기 노경석. 자, 이현민이 주위를 살피고 왼쪽으로 줍니다. 노경석 기다리고 있고요. 골밑에서 최진수 block shot 에반스 피해서 득점입니다. 자, 이제 2쿼터 첫 득점은 최진수가 올려줬습니다. Shot clock에 쫓기면서 던졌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태술 파고드는데요. 던져봅니다. 2점. 오랜만에 득점이 나옵니다. 2쿼터의 첫 득점을 올리는 안양 KGC 주인공은 김태술입니다.
김태술다운 영리한 슈팅이 했어요.
안양 KGC 쪽으로 공이 넘어갑니다. 이원대 석점 길었고요. 리바운드 정일양 골밑 비었습니다. 골밑 2점입니다. 전정규와 랜스 골번이 같이 부딪혔어요.
네.
자, 길게 패스 왔고요. 전정규의 석점입니다.
지금 보세요. 살아있는 저렇게 살려줘야 된다 이거죠.
네, 김태술 선수가 다시 나왔습니다. 챈들러 골밑으로 양희종 midline 슛 정확합니다. 챈들러. 자, 골밑 연결됐습니다. 정일양 볼 놓쳤고요. 전태풍 그리고 석공 상황입니다. 3대1 상황. 바운드 패스 최진수 레이업 득점입니다.
아, 지금 오펜스 하나하나가 굉장히 그 양 감독은 피를 마르는 그런 오펜스예요.
아, 이번 오펜스 랜스 골번. 양희종, 정일양. 자, 김태술이 잡아줍니다. 수비는 전태풍. 두 명 사이에서 던지는데요. 들어갑니다. 이게 들어갑니다.
<laughs> 역시 김태술 선수 테크닉은 좋은 선수예요.
아, 대단하네요. 최진수 앞에 떴는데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번엔 전태풍의 슛도 들어갑니다. 장군멍군.
<laughs>
이현민 들어와 있습니다. 김동욱 이동합니다. 골밑 접근 랜스 골번. 김동욱의 어시스트. 자, 이번에도 오세근 쪽으로 공이 갔고요. 최진수를 상대로. 자, 이제 등을 댑니다. 오세근의 득점입니다. 최진수. 자, 반대쪽 열렸는데요. 이현민의 석점은 불발! 그러나 팔로우 덩크가 나옵니다.
아, 멋있는 장면이에요.
랜스 골번. 대단한 점프력이네요. 마지막 슛 던져봅니다만 이게 들어갑니다.
와, 버저비터예요.
버저비터 김윤태.
아, 정말 재밌어요. 대단해요. 지금 동점으로 끝났어요.
네. 자, 파고들면서 김태술의 2점. 에반스가 없기 때문에 이제 리온 윌리엄스의 post up 기대해 볼 수 있는 고양 오리온스인데요. 전태풍의 석점 들어갑니다. 클린 샷. 그물만 흔듭니다. 김태술의 손끝에서 공이 멈춰섰습니다. 다시 한번 던지는 김태술, 이번엔 2점. 자, 일단
지금 오리온스 입장에서는 급할 이유가 없어요.
네.
정확하게 패턴을 불러서 공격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전정규 들어갑니다. 전정규가 석점을 터트립니다. 그래도 이제 김태술 선수가 다시 컨디션을 되찾은 것은 안양 KGC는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예, 큰 수확이죠.
예, 전정규의 2점입니다. 60대 48로 고양 오리온스가 올 시즌 첫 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안양 KGC 인삼공사는 5연패를 기록하면서 리그 최하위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